김건희특검, 그러니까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오늘 팔월 일일 오전 아홉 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홍주 특검보의 말이 이렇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이 체포영장을 발부했다. 특검팀은 내일 오전 아홉 시, 그러니까 오늘 오전 아홉 시입니다. 검사 수사관을 대동하고 영장 집행을 위해 서울구치소에 방문할 예정이다. 윤석열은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에 명태균으로부터 여론조사를 제공받는 대가로 김영선이 경남 창원 의창 보궐선거에 공천받는데 영향력을 행사한 혐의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은 특검팀의 두 차례 소환에 불응했는데 특검은 서울중앙지법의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삼십일 일 안과 질환과 관련한 시술을 석 달째 받지 못하면서 이제 실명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진단서를 서울구치소에 제출했습니다. 의료자료를 한 보따리 제출했다고 하더군요. 윤석열 측의 말이 이렇습니다. 서울구치소 의료과장의 진료가 있었으나 기저질환 및 안과질환에 대한 정밀검사와 진료는 제때 이루어지지 못했다. 한편 윤석열 전 대통령은 안과질환 외에도 이 심장혈관 및 경동맥 협착의 문제, 또 자율신경계 손상으로 인한 체온조절 장애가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른바 노인병이 왕창 몰려간 겁니다. 참으로 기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영화는 참으로 짧았고 고통의 시간은 길고 깁니다. 그런 윤석열은 한동훈과 함께 보수를 괴멸시키며 수많은 사람을 멸문지화로 내몰았습니다. 스스로 업을 쌓은 것은 자기 그릇에 넘치는 권력을 탐했기 때문입니다. 김건희특검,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이 일일 오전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방송이 이 문제를 다루더군요. 특검은 이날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오전 열 시 사십 분까지 약 두 시간 동안 도합 네 차례 집행을 시도했습니다. 구치소 문을 열고 거기에 검사들과 교도관들이 가서 훌쩍 벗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나와라, 같이 가자, 못 간다, 이 일을 네 차례나 반복을 한 겁니다. 그러나 윤 전 대통령이 집행에 응하지 않고 완강하게 저항을 하면서 집행이 무산됐습니다. 특검 측은 윤석열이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체포를 완강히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수의를 한글로 적어놓으니 기분이 묘하더군요. 이 죄수복이라고 차라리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어떻든 명색이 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인데 이 대통령의 비상대권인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해서 내란죄로 구속시켜놓고 보궐선거 공천에 개입했다면서 체포영장을 다시 발부받아 이런 수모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뜨거운 달에 창도 없는 두 평이 채 안 되는 방에 가둬놓고 벗고 누워있다며 민망한 표현을 통해 모멸감을 심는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이미 구속된 이에게 다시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것을 저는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구속영장이 발부되어서 감옥에 쳐넣어둔 사람을 다시 체포영장을 발부한다? 그런 걸 본 적이 있으십니까? 몇십 년 법을 파먹은 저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나는 민중기 특검이 더 나아가서 자신 역시 사법 리스크를 수없이 안고 있는 이재명 정권이 이렇게까지 해서 실현하려는 정의가 어떤 것인지 정말 궁금할 뿐입니다. 과연 당신들의 정의는 정말 강물처럼 흐르는 것입니까? 팔월 일일 민중기 특검팀 오정희 특검보가 브리핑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특검은 체포 대상자가 전 대통령인 점을 고려해서 자발적으로 체포영장에 따를 것을 권고했다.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간격을 두고 총 사 회에 걸쳐 체포영장 집행에 따를 것을 요구했지만 윤석열은 계속 불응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안전사고 등을 우려해 물리력 행사를 자제했고 오늘 체포 집행을 일시 중지했다. 제가 왜 이런 일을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고 말씀드리는가 하면, 아닌 말로 윤 대통령이 강제로 끌려갔다고 합시다. 그래서 검찰청, 아니 특검 조사실에 검사 앞에 앉았다고 합시다. 그런데 묵비권을 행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술은 단 한마디도 받지 못합니다. 모든 조사에는 답변을 거부한다는 말로 계속 지켜질 겁니다. 윤 대통령이 과연 조사에 응하겠습니까? 나는 묵비권을 행사한다고 봅니다. 그런데도 특검은 지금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는다고 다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구치소로 가서 벗고 있는 사람을 끌어내겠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특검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구치소 안에서 민소매와 사각 팬티만 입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오정희 특검보의 말이 이렇습니다. 옷을 다 갖춰 입지 않은 상태에서 접촉하면 물리적으로 대응할 것이 예상돼서 접촉 자체를 시도하지 않았다. 이왕이면 그 방의 온도가 당시 몇 도였는지도 밝히면 어떻겠습니까? 이 폭염에 에어컨도 없고 창도 없이 밀폐된 시멘트 구조의 방입니다. 그런데도 특검은 윤석열이 일부러 옷을 벗고 누워있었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나는 친윤이 아닙니다. 친윤은 아니지만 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일을 이렇게 대하는 것은 학대이며, 아니 우리 스스로에 대한 학대이며 이는 국격의 문제입니다. 특검보는 그런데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론을 통해 공개적으로 체포영장 집행 시점을 밝힌 상황에서 윤 전 대통령이 그런 복장으로 맞았다고 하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는지 적정하게 판단하면 될 것 같다. 그러면 윤 전 대통령이 처음부터 영장 집행에 응하지 않겠다고 답변을 했을 때 왜 그 답변을 듣지 않았습니까? 지금 특검은 이런 주장입니다. 말하자면 영장 집행을 거부할 목적으로 죄수복을 입지 않았다, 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더워서 옷을 벗고 있었던 게 아니라 영장 집행을 거부할 목적으로 수의라고 하는 죄수복을 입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특검팀이 영장 집행을 중지한 뒤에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에는 변호인단을 접견했습니다. 그래서 옷을 다시 입고 나갔죠. 그걸 두고 또 구치소에서 특검팀이 가자말자 옷을 다시 입었다, 이렇게 밝혔더군요. 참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승호 이 법무부 장관은 한술 더 떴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수의를 입고 있다가 특검이 체포를 시도하자 벗었다. 장관으로서 전직 대통령의 이런 행태가 참으로 민망하다. 옆에서 지켜본 듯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승호는 이날 법사위에서 여당 의원들이 질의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정승호는 윤석열이 혹서기 규정대로 반팔티와 반바지를 착용하고 있다가 특검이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하자 수의를 벗고 그리고 죄수복을 벗고 특검이 나가자 다시 바로 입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변호인 접견을 할 때는 수의를 입었느냐? 정승호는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여러 가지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쯤 되면 윤석열 부부는 이미 광장 한복판에 끌려나와 돌팔매를 맞는 것과 진배 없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그랬죠. 자기 그릇에 넘치는 권력을 탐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최근 신문 칼럼에 이런 취지의 글이 있었습니다. 민주당은 뭉친 대가로 권력을 얻었고 국민의힘은 분열한 대가로 권력을 잃었다. 이 말 바꿔 말하면 그렇습니다. 한동훈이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이라고 얘기하면서 내란을 자백했다고 하면서 탄핵소추에 가담을 한 바람에 한동훈, 안철수 등이, 조경태 등이 가담을 한 바람에 결국 권력을 잃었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과연 그것뿐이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이 나라 좌파는 목숨을 걸었고 우파는 아무것도 걸지 않은 채 명리만 탐했습니다.